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이른 아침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말씀을 나누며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영의 양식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고 여호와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고 거룩하신 주님을 따라 이 세상에서 승리하길 소원합니다. 날마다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에게 권능과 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공동체가 현장과 또 영상으로 나누어져 각자 예배드리는 중에 있지만 동일하게 주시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과 기도로 하나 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나라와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개개인의 간구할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친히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응답의 열매를 맛보는 은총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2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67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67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 나누는 이 시편의 표제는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곡조의 노래입니다. 이 시는 세계적인 구원과 복을 구하는 기원을 담아서 시작하고 또 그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본문의 시작은 마치 민수기 6장 24절부터 나오는 제사장의 축복 기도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의 제사장들에게 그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할 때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기도를 따라서 여호와 아버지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구하면서 얼굴빛을 비춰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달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이 세상에 태양빛이 차별 없이 비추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 모두에게 내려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세상에 복을 내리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은총입니다. 햇빛과 비를 내리시고 자비와 사랑을 모두에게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것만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그분의 성품과 진리 자체를 온전히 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 당신을 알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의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특별 은총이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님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구원의 방법과 새 생명의 은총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기쁨과 찬송이 넘쳐 흐르게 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모르던 민족들도 하나님을 알기만 한다면 모두 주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5절의 말씀처럼 성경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된 경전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얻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새벽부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이 말씀을 통한 구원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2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이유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도를 땅 위에, 주님의 구원을 모든 나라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기도 목적은 자기 자신에게만 제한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구원 목표와 계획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대한 스펙트럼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물론 원한다고 해서 아무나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천국 백성이 되려면 한 가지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죄인이 구원을 받는 조건은 예수를 믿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지금 시인은 그분의 도를 땅 위에 알리셔서 구원의 역사를 확장시켜 나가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절부터 7절까지 쭉 눈으로 훑어보시면요. 1절과 6절을 제외하고 매 절마다 모든, 콜, 모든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3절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4절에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5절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7절에서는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시인은 세계 나라와 민족들을 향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만 그 관심을 국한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목표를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뜻에 맞추어서 자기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개개인의 기도 제목들이 참 많이 있지만 나 중심의 제목에만 치우치지 않고 아버지의 마음에 맞추어서 구하는 그러한 기도가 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응답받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시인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여러 나라 중에 열방 중에 특별히 택하셨지만 세계 모든 민족에게 찬송받아야 하는 우주적인 왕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이 시편에서 주님을 찬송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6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셔서 땅의 소산을 받게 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오늘 시편은 추수감사 시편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땅의 소산문을 통해서 누리는 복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총을 오감으로 확인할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먹을 수 있는, 오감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농경사회에서 추수 결실을 맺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건기와 우기로 이루어진 그 땅에서 여호와가 때를 따라 햇빛과 비를 내리셨고 우박이나 병충해를 막아주셨습니다. 그렇게 땅이 소산을 내어서 곡식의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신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였습니다. 이것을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일이 그들에게 왜 중요했는가 하면요. 당대 가나안의 이방과 자연 종교에서는 바알을 비롯한 우상들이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상이 아니라 유일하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은 풍성함과 땅의 소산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종교에 반대할 수 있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르칠 수 있도록 세상 모든 이들이 참되게 찬양해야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시천과 교제로 복을 땅의 소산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세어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향한 신앙을 더욱 분명히 해야 하는 이유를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7절에서 그와 같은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을 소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복이 어느 한 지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땅의 끝까지 확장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시 초반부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했던 이 기도는 모든 세상이 주를 경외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에게 실제 물질의 축복을 주시는데 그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시편의 기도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내 삶을 통해 확대되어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경외하면서 돌아올 수 있는 복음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늘 묵상하는 이 하나님의 양식을 통해 구원의 도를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늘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신실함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이 시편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주의 말씀 힘입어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기도할 제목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